기운을 받습니다. 황칠로부터 기운이 들어오고 백이십 살까지 문제없이 건강하게 장생으로. 그래서 이 나무가 보물나무가 되고 나에게 보물이 되는 거예요.
칠 년 동안 나를 기다린 황칠나무. 기계가 크고,
생명나무가 되는 거예요. 나에게 생명나무다. 나의 보물나무다.
음, 여기가 상처가 나서 내가 떼어줬어요. 뭐를 뗐냐면요. 음, 얘가 이렇게 있었는데 내가 이거를 만졌더니 얘가 썩어서 이렇게 병에 걸렸어요. 그래서 과감히 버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새싹이 날 겁니다. 그래서 기운을 내가 넣어줬어요. 광명청기를 공생 황칠나무. 나랑 같이 공생의 문화를 전할 황칠나무입니다. 나를 닮아서 키도 크고 또 신하고 기계도 장합니다. 황칠나무야, 너의 이름을 뭐라고 할까? 무엇이 좋을까? 음, 황칠군 좋아.
마무리하실 때 사진을 좀 찍으신 분은 나무를 찍으면서 명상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황칠 이름으로 하겠다.
사진은 조금 이따가 괜찮아요?
황칠군 잘 있어. 넌 남자 기운을 닮았어.
하고 명상하시고 이따가 찍으시겠습니다.
황칠군 고마워. 사랑합니다. 공생
지금 황칠나무가 명상하시면서.
황칠 이황칠이 되어주세요. 이황칠 사랑해.